신인 그룹 뉴진스의 해린이 걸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에서 블랙핑크 지수를 넘어섰다. 그리고 상위 순위에 뉴진스 멤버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다. 오늘의 issue world 시작하겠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걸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을 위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까지 걸그룹 개인 오백칠십구 명의 브랜드 빅데이터 일억 팔백칠십오만 오천칠백팔 개를 추출해 걸그룹 개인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들 행동 분석을 가지고 만든 참여지수, 미디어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로 브랜드 평판 지수를 분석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만들어진 지표이다. 걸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 분석을 통해 걸그룹 개인 브랜드에 대한 긍부정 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할 수 있다. 걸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 분석에는 브랜드 영향력을 측정한 브랜드 가치 평가 분석도 포함했다. 일 위는 역시나 블랙핑크 제니였다. 그는 브랜드 평판지수 이백구십오만 팔백육십사로 지난달에 비해 이십팔 점 오이 퍼센트 하락했으나 여전히 뜨거운 존재감을 증명했다. 이 위는 뉴진스 해린이었다. 그는 브랜드 평판지수 이백오십사만 칠천이백구로 신인임에도 놀라운 화제성을 자랑했다. 삼 위는 블랙핑크 지수로 브랜드 평판지수 이백오십삼만 칠천사백육십육을 기록했다. 사 위는 블랙핑크 리사, 오 위는 뉴진스 하니, 육 위는 뉴진스 민지, 칠 위는 블랙핑크 로제로 블랙핑크와 뉴진스 멤버로 상위권을 독식하였다. 신인임에도 상위권에 다수 포진되어 앞으로 뉴진스 멤버들의 영향력이 얼마나 더 커질지 기대해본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